오케이. 오늘은 이제 이로치 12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1번 나왔네요, 말이. <laughs> 이로치 12코 색깔별로 뽑을 생각인데, 뭐, 어떻게든 되겠지. 비행 먹으랬나? 노말 먹으랬나, 아까? 노말, 노말? 나 아까 뭐 먹으라 그랬더라? 기억이 안 나네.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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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비행 뭐야, 재료가? 또 귀찮네. 또 찾아야 돼. 여기 남부로 가서 보울마을 사면은 12코도 뜨고, 여기서 하면은 춤추새만 뜨니까 반대다. 여기서 하면은 12코 파라코 뜨는데 왜 반해? 근데 여기가 맞는 듯 일단? 이렇게 초기하면 돼서 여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사실 이렇게 안 돌아다니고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쿡 보다가, 오 뭐야 갑자기 개잘 나와. 없으면은 들어가기 전에 여기도 한번 봐줘야 돼요. 여기 밑에도 나와서 이렇게 봐주고, 없으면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 됩니다. 5세대 때 전용매? 아, 그거 진짜 추억이다. 나 친구가 핵 써줘가지고 갔는데. <laughs> 친구가 핵 써줘가지고 뭐 티켓 주던데요? 저한테? 아, 지우. 재밌겠다. 아, 그 레드처럼, 레드 리메이크처럼만 나와도 재밌을 것 같은데. 불투로 고추무역 가면 비트크팅이 또 나온다고요? 갈 수가 있으면 걸로 근데? 코코 보고 눈물 나올 뻔. 역시 감성적인 사람이군요. 아, 거기 벽돌 치트로 들어가는 거 아님? 거기 가려면? 그리워한다고요? 우리 승리의 pokemon인데 그때가 초등학교 때였거든요? 와, 추억인데요? 초등학교 몇 학년인지는 모르겠네. 블랙 사서 헤헤헤 하고 하면서 하고 다녔는데 나는 블랙2 화이트2를 못 샀거든요. 블랙 샀으면서 왜 그것도 사냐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블랙 하고 있었는데 친구가 TTC비여가지고 친구가 그거 매일 구경하면서 이제 저한테 그거 해주더라고요. 리버스 티켓 주더라고요. 개추억. 리메이크 낼 거면은 좀 이름이라도 좀 많이 바꾸지. 이름 별로 안 다르니까 엄마 아빠들은 똑같은 건 줄 알아요. 인정? 1번 잔다, 2번 잔다, 3번 잔다. 1번이 뛰고선 잔다인데 혹시 어떻게 할 생각이신가요? 점프하고 자나요? 그럼 1번으로. 공중부양으로 잔다고요? 1번이요. 혹시 그분 수업 들으시나요? 저 좀 알려주세요. 아, 그 수업 보충 수업까지 들었다고요? 보충 수업 비싸다는데 그 공중부양 하시는 분. 정치 아닙니다. 공중부양하는 그 인도 사람 얘기한 겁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잘 이해하셨어야죠. 무슨 정치인가요? 네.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새는 근데 찌르호크 말고는 나는 모르겠다. 무조건 그거다.
와, 크로벳 언제 복귀함? 나 크로벳 좀 제발 왔으면 좋겠네. 스바에. 크로벳은 성능이 문제가 아님. 그냥 크로벳이 개간지. 그래서 키워야 함. 아니 크로벳. 크로벳. 내가 말했죠. 성능이 문제가 아니라고. 크로벳 키우고 싶다. 오랜만에. 크로벳 버프 좀. 아, 맞아요. 맞아. 그 얘기를 못했네. 맞네. 님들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기억나실지 모르겠네. 내가 모크나이퍼 나올 것 같다 하지 않았었나? 그죠? 내가 모크나이퍼 나올 것 같다 얘기했는데 못 들음 쓰고 그때 저 사람이 반박했던 것 같긴 한데 못 들었다니까 뭐. 다음 블레이범이래요. 믿고 있었습니다, 게임프리크님들. 가슴이 웅장해진다. 쿠바 나도 자러 가야 되는데 씨. 내일 1교시. 아 맞아, 시간표 바뀌어서 여러분들 월요일 1교시, 화요일 1교시, 수요일 2교시, 목요일 2교시, 금요일 2교시입니다. 어때요? 좋죠? 축하하죠? 공강이 없어졌습니다. 나의 공강. 좀 일찍 키고 일찍 끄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앞으로라 했다? 인정? 오늘부터라고 한 적도 없고 앞으로라 했지? 인정하시죠? 인정하세요. 인정해야 됨 이거는. 데이터 날아가면 그대로 방송 접나요? 네, 정답입니다. 내심 기대 중. <laughs> 댓글 보니까 댓글에 사람들이 이거 버그 걸린 사람들은 코라이돈, 미라이돈 이로치 줘라 이러고 있던데요. 사람들. <laughs> 나도 버그 걸려야 됨? 일부러? 아, 어쩔 수 없다. 일부러 버그 걸려가지고 두각 한번 뽑고 보상으로 미라코라 이로치 받아야겠다. 이게 맞지. 일단 이렇게 해보고 내일 만약에 학교에 가는데 진짜 너무 피곤해서 못 살겠다 싶으면은 한 내일부터는 10시 전에 키는, 10시 전이 11시 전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음. 보통 그때 키긴 함. 최대한 빨리 키는 쪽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편집을 할 시간이 없어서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뭐 모르겠다. 얘는 대량 발생해서 제가 띄워봤는데 하얀색에 갔는데도 초록색밖에 안 나오고 노란색에 가도 초록색밖에 안 나오고 그냥 대량 발생해서는 다 초록색만 뜨는 듯 보니까 이러다 한 박스 채우겠어요. 이거 아닌 애로, 아니 하얀색 말고 다른 걸로. 진짜 약간 빠르게 중간중간 한번 들어갈게요. 증표만 있는지 확인 좀.
가끔 보는, 가끔 보는, 가끔 보는.
오, 자정의 증표 하나. 오! 오! 이거 헤비볼에다가 본능의 증표? 레전드네. 오, 사람, 응? 희귀 증표다. 사람을 모르는 증표.
가끔은 필요 없고요.
요 정도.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심지어 노란색인 노란색도 확률 낮은데 너 혹시
자, 끝났다.
아, 노란색도 희귀인데. 하얀색 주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끝났어, 끝났어.
폼프리트나 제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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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파랑? 그냥 잡지 말까 이제? 안 가. 내려갈게 하고서 내려오십시오.
좋아.
좀 있으면 끝, 끝, 끝. 와, 드디어 이제 3일 걸린 듯. 3일이 아니고 4일째인가 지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와, 드디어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 혹시 바로 두리지 말고 좀 쉬었다가 다른 거 하다가 좀 두리질 해도 될까요? 바로 두리질 넘어가기 너무 빡센데? 와, 멋있다. 전혀 멋있진 않지만 사실. 아, 이제 노란색 시비꼬. 네, 전혀 시비꼬였고요. 얘는 귀엽다. 그죠? 아까 파란색이 제일 희귀하다 했나? 초록색이 희귀하다 했나? 이제 제일 덜 희귀한 친구. 사실 이쁘거나 귀엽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그냥 머리가 귀엽네요. 네. 그리고 파란 색깔. 아니, 머리에 약간 이상한 거 그냥 종양을 얹고 있는 것 같아요. 미더덕 같다고요? 뭔가 이상하게 생겼네. 여기 숨어있는 이 친구 뭐야? 너 아니야? 그리고 노랑 친구. 노랑 친구가 은근 이쁜 듯? 색깔이? Not bad. 이게 좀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색깔 중에서는. 여기 희귀도 끝판왕. 잠깐만, 너 일로와. 햇빛 바깥으로 나와라. 오케이. 이게 제일 희귀한 친구. 얘가 제일 그나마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모르겠음. 앵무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상한 머리 스타일 하고 있는 시비꼬. 네 가지 색깔 다 모았습니다. 구독 좀.